같이 읽은 말씀을 보면 우리에게 큰 충격이 됩니다. 충격을 전혀 안 받으신 것 같은 <laughs> 표정이신데, 여러분, 이 말씀이 너무 충격적이지 않습니까? 뭐가 충격이냐고요? 엘리야가 명령하는데 아합 왕이 순종합니다. 이게 충격이 아닙니까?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19절 보세요. 사람을 보내 온 이스라엘과 이세벨의 상에서 먹는 바알의 선지자 450명과 아세라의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 내게로 나오게 하소서. 엘리야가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하고 바알의 선지자 450명, 또 아세라 선지자 400명을 갈멜산으로 모아주십시오. 이렇게 아합에게 명령합니다. 근데 말이에요, 일개의 촌부, 아무것도 아닌 이 엘리야의 말에 아합 왕이 순종합니다. 아합 왕에게 엘리야는 어떤 존재입니까? 원수 같은 존재입니다. 원수 같은 존재가 하는 말을 아합 왕이 듣습니다. 순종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충격을 안 받는다는 건 너무 이상한 거 아닙니까? 20절 말씀 보세요. 아합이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로 사람을 보내 선지자들을 갈멜산으로 모으니라. 일 중에 제일 힘든 일이 뭡니까? 사람 불러 모으는 일입니다. 아무리 권세를 가지고 있어도 사람 불러 모으는 일은 귀찮고 힘들고 짜증나는 일입니다. 근데 엘리야의 명령에 아합이 이런 반구도 안 하고 반론도 제기 안 하고 사방으로 사람을 보내서, 각 지파로 사람을 보내서 지파별로 사람들을 불러 모읍니다. 왕궁으로 보내서 바알의 선지자들, 아세라 선지자들을 다 갈멜산으로 불러 모읍니다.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합니까? 원수 같은 존재가 하는 말을 왕이 듣습니다.
콧방귀도 안 껴야 당연한 거고 묵살해야 당연한 거고 또 그렇게 말할 때 비웃어야 당연한 건데 그렇게 하지 않고 엘리야가 말하는 대로 그대로 순종합니다. 물론 3년 반 동안 가뭄이 들어 심각한 상황인 건 틀림없지만 심각한 상황 때문에 이 강팍한 인간이 선지자의 말을 들었다는 건 여러분 논리적으로 설득이 안 됩니다. 도대체 이런 일이 가능했던 이유는 뭡니까? 하나님이 일하셨기 때문입니다. 엘리야는 자신이 그렇게 말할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주저없이 하나님의 뜻을 아합 왕에게 말합니다. 조금의 근심이나 망설임도 없이 아합 왕이 자기의 말대로 할 줄을 믿었습니다. 도대체 무엇을 믿은 겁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은 것입니다. 잠언 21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봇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왕의 마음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왕의 마음은 봇물과 같습니다. 봇물, 헬라어 원어로 보면 수로로 흐르는 물이란 뜻입니다. 수로, 히브리어로 팔레그입니다. 특별한 목적으로 만든 수로, 도랑, 운하를 말합니다. 쉽게 말해서 하나님이 왕의 마음을 마음대로 방향을 바꾸십니다. 와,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왕의 마음을 얼마든지 이쪽으로 바꿨다가 저쪽으로 바꿨다가 저쪽으로 바꿨다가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왕의 마음은 하나님의 손에 봇물과 같아서 하나님이 임의로 움직이십니다. 아합 왕이 엘리야의 말을 들었던 이유는, 그 원수 같은 존재가 하는 말을 들었던 이유는 엘리야의 말이 설득력이 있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엘리야가 특별한 능력이 있기 때문도 아닙니다. 아합 왕이 엘리야의 말에 크게 감화 감동되어 설득당했기 때문도 아닙니다. 아합 왕이 엘리야의 말을 들었던 이유는 딱 하나, 하나님이 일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굳게 믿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굳게 믿었습니다. 요한복음 5장 17절입니다. 내 아버지께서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일하시니까 그 하나님 아버지가 일하시는 방향대로 나도 일한다. 이게 예수님의 고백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십자가에서 자기의 생명을 아끼지 않고 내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하실 것을 굳게 믿고 예수님은 망설임 없이 자기의 생명을 십자가에 내어 놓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버림을 받을 때에도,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냐고 외칠 때에도 마지막 순간에 예수님은 나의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맡기나이다 고백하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죽었습니다. 그게 십자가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일하셔서 예수님을 부활의 첫 열매가 되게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6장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 어머니의 마리아, 살로메가 예수님의 시신의 향품을 바르기 위하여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 갑니다. 무덤에 가면서 그들은 서로 이렇게 말합니다. 16장 3절입니다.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예수님의 무덤은 동굴 형태로 되어 있는 무덤입니다. 동굴 안에다가 시신을 놓고 그 입구를 큰 돌로 막았습니다. 그 돌의 모양은 바퀴 모양이고 바퀴를 굴리는 것처럼 굴려서 닫았다가 굴려서 엽니다. 근데 그 돌의 무게가 상당해서 여인들의 힘으로는 그 돌 문을 열 수도 닫을 수도 없습니다. 이 여인들은 참 이상합니다. 돌 문을 열어줄 존재가 없는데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바르기 위해 향품을 준비해서 갑니다.
무덤 문을 열 힘이 없는데 왜 갑니까? 이 세 여인은 하나님께서 무덤 문을 열어주실 줄로 믿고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서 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갔더니 이미 하나님께서 일하셔서 무덤 문은 다 열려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그들은 자신들이 걱정하고 염려하는 걸 하나님이 해결해 놓으실 걸 믿고 믿음으로 나갔던 것입니다. 여호수아 6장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정복해야 합니다. 근데 여리고성은 견고한 성이고 그리고 산 꼭대기에 있습니다. 올라가다가 지칩니다. 이 성을 정복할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겐 전혀 없습니다. 이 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힘으로 정복할 수 있는 가능성은 일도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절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됩니다. 하루에 한 바퀴씩 돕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되는 날에는 일곱 바퀴를 돌고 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이 큰 소리를 지릅니다. 이렇게 외칩니다. 여호수아 6장 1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 성은 우리 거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다. 외칩니다. 하나님께 순종했더니 결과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이 일하셔서 그 견고한 아무도 정복하지 못했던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무너뜨려 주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이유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굳게 믿었기 때문입니다. 열왕기 하 5장에 나아만 장군이 나옵니다. 엘리사 선지자가 요단강에 가서 7번 목욕하라 그 말을 전했을 때 이 나아만 장군이 기분이 나빴습니다. 화가 났습니다. 짜증이 났습니다. 왜 짜증이 났고 왜 기분이 나빴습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문둥병을 깨끗하게 고치고 나서 그 후에 엘리사 선지자가 하는 말을 들었을 때 나아만 장군은 어떻게 했을까요? 무슨 말씀을 하든지 순종했을 것입니다. 왜 그랬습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을 수 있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브루스 윌킨슨 목사님이 쓰신 책 야베스의 기도 그 후 비욘드 야베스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는 사람이 어떤 기적을 체험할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간증이 나옵니다. 제가 소개를 여러 번 했습니다. 아프리카 남부에 있는 국가 스와질랜드에 56명의 고아를 돌보고 있는 한 노파가 있습니다. 이 노파는 조지 뮬러처럼 하나님만을 의지하여 하나님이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실 것을 믿고 고아를 돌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봄이 되어 농사를 지어야 되는데 씨앗이 없습니다. 이 노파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씨앗이 없으니까 하나님 농사 지을 수 있는 씨앗과 또 씨앗을 함께 뿌려줄 사람들을 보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서 고아들에게는 말합니다. 가서 밭을 일구라 합니다. 고아들은 원장님이 이미 씨를 다 준비해 놓은 줄로 믿고 열심히 이제 밭을 일굽니다. 며칠 후 하나님께서 노파에게 말합니다. 씨가 도착했으니까 공항에 가서 씨와 씨를 뿌려줄 사람들을 맞이하도록 해라. 그리고 이 노파가 공항으로 마중을 나갑니다. 그때 그날 그 순간에 야베스의 기도로 큰 돈을 벌었던 브루스 윌킨슨이 세운 선교단체가 있습니다. 아프리카를 위한 꿈, Dream for Africa라고 하는 단체입니다. 이 단체의 일행들이 그 스와질랜드 공항에 딱 도착했습니다. 그들은 뉴욕에서 또 코네티컷에서 요하네스버그에서 씨앗을 준비하여 농사 짓는 법을 가르쳐주기 위해 마침 그때 정확하게 도착했던 것입니다. 공항에 도착했을 때 마중 나온 노파를 보고 이 선교단체 멤버들은 놀라고, 또 이 노파는 이 선교단체 멤버들이 농사 지을 씨앗과 씨앗을 어떻게 파종하는지를 알려주는 농사법을 가르쳐주기에 왔다는 사실에 놀랍니다. 서로 놀라고 서로 하나님의 일하심에 깜짝 놀라게 됩니다. 신학교 다닐 때 기도를 많이 하는 형님이 계셨습니다. 네, 아주 깡시골에서 온 형님인데 한 해는 매번 장학금을 받았는데 그 해는 장학금을 못 받았습니다. 장학금을 못 받으면 공부할 수 없는 형님이었는데 근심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리고 3일을 금식합니다. 그리고는 금식 끝나고 나서 저한테 진짜 허황된 말을 했습니다. 뭐라고 말했느냐? 하나님이 등록금 주신대. 어떻게 주신대요? 윤복희 권사를 찾아가래. 여러분, 가수 윤복희 아시죠? 그분 유명한 분이잖아요. 만날 수 없어요. 그 집에 간다고 그분을 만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설령 만난다 해도 그분이 왜 등록금을 줍니까? 윤복희 권사가 등록금을 준다는 거예요. 우리 방에 4명이 쓰는데 3명이 황당해가지고 형님이 드디어 반쯤 미쳤구나, 그런 생각이었어요. 근데 여러분, 저녁에 등록금 받아가지고 왔습니다. 윤복희 권사님한테 등록금 받아가지고 왔습니다. 어떻게 설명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윤복희 권사 찾아가라 그래서 찾아갔더니 등록금 받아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졸업했습니다. 영국의 글라디스 아일워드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은 가난한 영국 노동자의 딸로 태어나서 14살부터 가정부로 일했습니다. 20살이 됐을 때 교회 다니기 시작하여 예수님을 주님으로 영접하고 그리고 해외 선교사가 되어 예수님을 전하고 싶다는 열망에 사로잡히게 됩니다. 그런데 선교사가 되기에는 자질이 너무나 부족합니다. 어떤 부분에 부족하냐? 공부의 재능이 조금도 없습니다. 책으로 공부하는 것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녀는 중국 내지 선교에 지원을 했지만 탈락합니다.
그런데 중국 선교에 대한 꿈을 접지 못하고 가정부로 돈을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그래서 기차표를 사고 배표를 사서 침낭, 옷가방 2개, 냄비, 풍로, 프라이팬을 들고 중국으로 갑니다. 중국에 도착했는데 아무도 환영해 주지 않습니다. 중국에서 노새를 모는 일꾼들을 위한 여관을 합니다. 여관이 아주 잘 됐습니다. 그러다가 중일전쟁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팽지엔 지방으로 그가 피난을 가게 되는데, 피난 간 그곳에서 옆방에서 우연히 학생들이 기도하는 소리를 듣습니다. 그 학생들은 티베트의 지도를 펼쳐놓고 티벳에 들어가 누군가 복음을 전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 기도를 듣던 아일워드는 그 누군가가 바로 자기라는 걸 알게 됩니다. 하나님이 그 누군가, 티벳으로 가야 될 그 누군가가 바로 자신이란 걸 깨닫게 됩니다. 그는 즉시 티벳으로 떠납니다. 티벳에 도착한 지 열흘쯤 됐는데도 아무 일도 없습니다. 아무도 자신을 찾아오지 않습니다. 너무나 지쳐서 그냥 거리에 바닥에 털썩 주저앉아서 찬송가를 부르게 됩니다. 한참을 찬송가를 부를 때 두 남자가 이 아일워드 앞에 섭니다. 라마승입니다. 두 사람이 아일워드를 보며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당신을 오랫동안 기다려 왔습니다. 아일워드는 그 라마승을 따라갑니다. 도착한 곳에는 500명의 라마승이 정좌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그곳에서 찬송을 부르고 예수님의 탄생부터 죽음까지 성경의 이야기를 쭉 해줍니다. 그리고 많은 라마승들이 놀랍게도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마지막 날 밤에 주지승이 그동안 있었던 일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어느 해인가 감초를 팔려고 도시에 갔던 몇 명이 돌아오면서 요한복음 3장 16절이 인쇄된 쪽지를 받아왔습니다. 그때 우리는 세상을 사랑하는 하나님이 계신 줄 알았습니다. 5년간 그 말씀을 읽고 또 읽었지만 깨달음은 발전이 없었습니다. 수도승 한 명이 신약 성경을 구해왔기에 읽었지만 역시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라는 구절을 알게 됐을 때 이 구절이 사실이라면 언젠가 누군가가 우리를 찾아올 것이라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그로부터 3년이 지난 오늘 나무하러 간 두 사람이 당신이 하나님이 보내주신 사람이라는 걸 알아봤던 것입니다. 그녀는 20년 동안 티베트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선교를 20년 동안 성공적으로 끝내고 돌아왔을 때 그녀는 많은 영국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간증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첫 번째 택한 사람은 누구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는 아마 남자였을 거고 훌륭한 남자였을 것입니다. 아마 교육도 많이 받았을 것입니다. 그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가 죽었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소명을 거절했는지, 하나님께서는 저 아래를 내려다보시다가 작고 보잘것없는 글래디스 아일워드를 찾으셨습니다. 그리고 그녀를 쓰셨습니다. 그게 제 인생에 일어난 이야기의 전부입니다. 제 인생에 일어난 모든 일들은 다 하나님이 낮고 천한 아무 쓸모없는 저를 붙들어 일하셨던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습니다. 전도하러 나갈 때도 나는 못해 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됩니다. 나는 부담이 되는데, 나는 새로운 사람 만나는 것에도 부끄러움이 많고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는 건 더 창피한데, 나에게 초점을 맞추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오늘 하나님이 또 어떤 사람을 만나게 해주실까? 하나님이 오늘 어떤 사람을 거듭나게 해주실까? 오늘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구원하여 주실까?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전도하러 나아가야 합니다. 예배를 드리러 나올 때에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어떤 일을 행하실까? 우리 가정에 하나님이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어떤 축복을 주실까? 하나님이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 아들에게, 우리 딸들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까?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예배 자리에 나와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걱정하거나 염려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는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도 소망이 꺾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기쁨으로 순종하고 감사로 자신을 드려 헌신합니다. 오늘 우리와 만난 엘리야처럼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일하심을 믿고 기쁨으로 순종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